머릿속에 나라는 사람이 좋은 상이라면 좋겠어요. 오랜만에 만나면 당신은 나를 반갑게 안아주겠죠. 그래서 항상 오랜만에만 보고 싶어요. 오랜만에만 이상하게 자꾸만 난 당신 생각이 나요. 이건 비참하지만 비참하게 느끼는 내가 이상하죠. 그때 그 사람과 나는 어쩌다 매일 보는 사이가 됐고 보면 볼수록 난 그냥 시들어가는 꼭 그때부터 그때 그 사람은 나를 보지 않고 그게 지금 당신 생각이 나는 것보다
비참했으니까.
어두운 내 방에 그대는 모빌 같아 눈앞에 떠다니네. 이렇게 이상한 나 그대의 에로스에 온종일 고민하네.
햇살에 일어나 하늘을 보니 아침이 아니야 태양이 중천에 몸뚱아린 상쾌한데 돈이 없는 내 주머니 사정은 불편해. 오가는 사람이 좀처럼 없는 느긋한 대낮 시간의 거리엔 가만 바빠 어딜 가나 나만 남았어. 열심히 일하는 사람 다 어디에 가 방을 메고 뭔가 해보려는데 또 안 돼. 아, 밤을 새도 일찍 깨서 고쳐보자는 태도.
응. 너무 좋아. 양말 신어야지.
난 널 이렇게 부를래. 라라라라 넌 내게 이런 마음이야. 모든 게 좋았는데 저기 멀리서 차가운 바람 불어오고 고고고.
너 변했어. 왜 그래? 쌀쌀맞고 까칠해. 우린 가만히 있을 수 없어. 네가 다 말라버리기 전에.
와, 너무 귀엽다.
가격이 많이 비싸답니다.
가격대가 좀 나가네, 이런 거는.
아, 진짜. 음. 알람도 돼요?
그런 식이 아니야. 구만 원, 팔만 원, 칠만 원.
에? 아,
요거는 이만 오천 원부터 육만 오천 원.
어, 아, 너무 귀엽다.
더 잘 나가. 이게 더 잘 나가. 목걸이용. 요거는 이제 이런 테이블 같은데,
이거 진짜 오메가 거예요?
우와,
그래서 가는 거야.
가는구나. 우와, 신기해.
어, 귀여워.
눈을 뜬 오늘도 눈 감을 일 없네. 이 밤의 공기는 새로울 일 없네. 아하이 아무도 눈 뜨지 못하는 하늘엔 여전히 하나는 저기 영롱하게. 아하.
너 뭐 먹을 거야?
아, 나도.
난 미숫가루 먹을래. 넌 커피 먹어.
커피 하나 미숫가루 하나 주세요.
음! 아우, 어머, 아우, 짠해.
어, 환상이야?
사랑의 휴일이면 그대와 함께 떠나요. 괴로움과 슬픔 잊어버리고 산과 바다로 떠나요.
대박. 찾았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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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, 다 했어. 대박. 이것만 있으면 난 진짜 오늘 됐어. 오늘 일당백 다 했어.
늦은 밤이 되면 그댈 보러 가요.
여기야.
우와.
낡은 기억을 헤매이면서 어제 꿈처럼만 너를 안아줘요. 이젠 내 맘을 모두 알잖아. 꿈을 꾸나요? 꿈을 꾸나요?
이모 밥 하나 더 추가할게요. 노력하는 자만이 사랑은 쟁취하는 거야. 나는 그걸 알아.
기분 좋아.
짤.